탓해 아까부터.
아니, 나 피가 아예 없어.
다 오는 것 봐.
제발.
오.
아야.
네. 와! 와! 와, 미친 새- 와! 와, 미친 새끼.
저걸 다 잡아요.
야, 자리 봐봐. 야, 일로 와봐.
왜?
들어갈 수 있겠지? 하나, 둘, 셋, 됐다. 얘네 로봇이야? 에이아이네? 와, 서클 떡락했다. 조졌다. 어, 서클 쌉 떡락했는데? 오졌다. 어떡하지, 이거? 솔직히. 계좌를 편도가시라고. 에이, 뭘 잘해. 뭐, 칠 킬 정도만 빨았어. 음. 더 이상은 좀.
아니 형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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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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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깨, 깨,
야야야, 이 새끼 조져. 야, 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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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 야, 조져. 야, 펀치, 조져. 야, 펀치, 조져. 야, 펀치, 조져. 야, 펀치, 조져.
아, 총알 누가 먹었어?
야, 펀치 조져.
야, 뛰어, 뛰어. 야, 뛰어, 뛰어, 뛰어.
잡았다, 잡았다.
어, 뭐야, 우리 팀 아니야?
아, 야, 너 나오네, 나오네. 아,
에이, 치킨이나 먹자.
아니, 하나 더 있다고.
야,
아, 씨.
야야, 가구팔 실화냐, 씨.
야, 문 닫아, 문 닫아. 문 닫아, 문 닫아. 야, 나 이거.
옥상에서 쐈어, 옥상에서.
오케이.
반대쪽.
야, 와, 잡아. 와.
오케이.
이거 무슨 게 뭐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우리, 우리 훌륭해.
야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.
우리 훌륭해.
야, 왔어! 왔어, 왔어! 잡았어! 또, 또, 또.
총 없냐? 아, 뺐다.
벡터, 벡터, 벡터.
오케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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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씨.
거의 정중앙이거든?
가라 탐지견. 월, 월.
안 보여, 얘.
어, 존대 싸우는데?
어, 야, 가자! 가자!
와, 어, 어, 여기 저기 놀라서.
오, 뭐야? 얘 세 마리네?
마뚜기 존나 빠개고 있겠네.
아, 저기 있다. 보이는데 한 발 남았거든? 기다려봐. 오, 기절! <laughs> 와, 씨발 기절! 아직 한 발 남았다. 기절! <laughs> 씨발. 형이 쏘던 거 기절. 연우 형. <laughs> 야, 우지 들고 간다.
이 창고 안에 하나 있어.
싫어요? 아씨, 걔 또 어떻게 잡아줘?
혜미님. 아, 계속 아까 아까부터 닉네임 하나님이 저 같이 다니면 안 돼요. 저 너무 무서운 걸요.
이거 기습당하면 어떻게 대응할지가 추후에 관심이라고? 에이.
What what what.
야, 집에 있다. 야, 야, 야. 맥클이 뺏겼다고? 닮은 거 해야 돼 원래 사람.
야, 빨리 방독면, 방독면.
아, 물 흘렸어. 아,
빨리 방독면, 방독면.
와, 잠깐만, 감사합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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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파란핑에 엠포.
아, 오케이.
엠포 먹, 아, 너 먹어라.
아, 니 먹어도 돼. 나 스카 이미 있어.
나 에이케이 있어.
그래?
응, 나 디엠알이나 디엠알이나 원거리 총만 있으면 돼. 어씨. 오, 터진다 이거 아니냐? 안 터지냐?
나 라이트 그립.
뭐야?
지랄 너.